네. 다스 소재로. 왜 울었어? 누가 그랬어?
와, 엄마랑 얘기 좀 해.
안녕하세요. 골린튜브의 골린입니다. 오늘은 베티나르디의 퍼터 라인 중에 시그니처라는 라인이 있는데 시그니처 라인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베티나르디의 그 라인을 보면 기본적으로 비비 시리즈가 있는데 밥 베티나르디의 약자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시리즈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라인이라고 해서 스튜디오 스톡 라인이 있는데 비비 라인보다는 살짝 높은 상위 등급의 라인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모델이고, 바로 그 위에 있는 게 바로 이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시그니처라는 말 자체가 약간 그 브랜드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메뉴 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베티나르디를 대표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위에는 엑스 로고가 그려져 있는 파이브 라인이 있고 한정판, 특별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쨌든 약간 좀 높은 등급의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먼저 이렇게 보시면 시그니처 모델 일 리미티드 런 로버트 주니어 맞나? 로버트 네, <laughs> 모르겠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리미티드 런 같은 경우에는 오픈 런이랑 반대되는 개념인데, 오픈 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하자마자 달려가는 그런 건 아니고 공연 같은 데서 공연이 끝나는 날짜를 지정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공연을 한다고 하는 개념인데, 그게 바로 오픈 런인데, 리미티드 런 같은 경우에는 끝나는 기간이 지정되어 있어서 한정된 기간 동안만 생산을 한다. 네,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시그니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부터 일 년에 이제 두 개씩 발매를 했거든요. 이천십일 년에는 시그니처 일 번, 이 번, 십이 년에는 삼 번, 사 번, 십삼 년에는 오 번, 육 번, 십사 년에는 칠 번, 팔 번, 그리고 십오 년에는 구 번, 십 번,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는 뭐 시그니처 이십이라고 해서 뭐 태극기가 들어간 그렇게 발매를 했는데, 제가 갖고 있는 모델이 바로 일 번 모델이 있고요. 이천십일 년에 바로 발매가 됐었죠. 그 다음에 오 번 모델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발매가 됐죠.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에 발매가 된 세븐이랑 시그니처 에잇, 마지막으로 이천십오 년에 발매가 된 텐 모델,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뭐 시그니처 이, 삼, 사, 육, 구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골프를 좀 뒤늦게 시작한 이래 좀 구하기가 힘들어서 매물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 정도밖에 못 구한 건데, 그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이쁜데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네. 나도 안 보이겠다. 전체적으로 honeycomb face를 갖고 있는 게 특징이고, 이렇게 보면 안 보이시겠죠? toeing이 다 제각각 되어 있습니다. 다 투어 블래스트 마감 처리가 된 것 같고, 이제 하나하나 제가 그럼 설명을 드리면, 바로 시그니처 일, 이천십일 년에 처음 발매가 된 모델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비비 원 모델을 베이스로 했고, 가장 기본이 되는 비비 원이었고, 그 다음에 다스 소재를 채택을 했고, 그 다음에 플러머 넥을 채택을 했고, 그 다음에 honeycomb face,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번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관통형이라고 하죠. 사운드 슬롯이 들어가 있는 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제 구멍이 나서 이거를 칠 때 사운드를 좋게 해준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저도 이제 다섯 가지의 퍼터를 다 비교해보고 쳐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까지 좋은 소리가 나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사운드 슬롯이 어, 그렇게 좋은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었던 모델입니다. 다음으로는 시그니처 오, 오 번 모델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비비 원 모델을 베이스로 했고 다스 소재이고, 그다음에 honeycomb face, 그 다음에 넥이 좀 약간 신기한 넥인데 플로우 넥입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일자 넥이라고 하긴 하는데 offset 자체가 거의 없는, 별로 없는 약간 그런 모델이라서 약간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급자 분들에게 좀 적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바로 시그니처 세븐 모델입니다. 이게 왜 인기가 있냐면 페이스 밸런스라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mallet 거의 다 페이스 밸런스 퍼터잖아요. 그래서 mallet에서 블레이드를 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보통 자기 해왔던 스트로크랑 똑같이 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페이스 밸런스 모델을 찾지 않나. 그리고 뭐 입문자나 초심자나 많은 분들도 일자 스트로크가 좀 더 편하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이게 좀 그나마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인기가 좋지 않을까. 어쨌든 또 구하기 힘든 부분도 있고 이 칠 번 모델 시그니처 세븐이 네, 인기가 가장 좋습니다. 시그니처 세븐 모델은 마찬가지로 이제 비비 원 모델을 베이스로 했고, 그 다음에 다스 소재에다가 honeycomb face 모델이고, 그 다음에 넥 자체가 이제 double bend neck이어가지고 이렇게 페이스 밸런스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기가 정말 또 많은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시그니처 팔, 팔 번 모델인데 제가 가진 것 중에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 후행은 뭐 이 정도 되어 있고, 다른 모델들이 다 비비 원 모델을 베이스로 했다면 얘는 비비 에잇 모델을 베이스로 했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다스 소재이고 honeycomb face 모델이고, 그 다음에 넥이 slant neck이에요. 일 번 모델이 아까 이제 plumber neck이었잖아요. 그래서 두 넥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어... 일 번 모델의 plumber neck이 이렇게 되어 있다면 slant neck은 약간 기울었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기울어 있거든요. 그래서 넥이 약간은 차이가 있다. Plumber neck은 아니다. 근데 베티나르디 모델에서 스카티 카메론 뉴포트 모델과 가장 비슷한 모델인 시그니처 팔 모델이라서 이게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원부터 시그니처 팔까지가 네, 다스 소재로 약간 <laughs> 왔어? <laughs> 머리 잘 잘랐어? 아빠 얼른 찍을게. 왜 울었어? 왜 울었어? 누가 그랬어? <laughs> 엄마 그랬어.
그겼네, 그겼네.
꺼? 이거?
아빠 금방 찍을게. <laughs>
일로 와. 엄마랑 얘기 좀 해.
엄마는 얘기.
살려는 드릴게.
이제 시그니처 모델을 양산형 다스라고 해서 다스 소재를 썼는데, 일반 하이브 모델이나 헥스티가 들어간 모델에 비해서는 기술적으로 약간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다스거든요. 더블 에이지 스테인리스 스틸인데 그 비싼 다스를 양산을 하다가 그 한정판 모델이나 이런 데 다스를 쓰게 되고 이제 양산형 모델에는 다스를 쓰지 않게 된 마지막 그런 약간 의미가 있는 스토리가 있는 퍼터여가지고 인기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갖고 있는 시그니처 모델 십, 십 번 모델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매가 된 모델인데 구 번 모델부터는 다스 소재를 사용하지 않고 삼공삼 에스에스 스테인리스 모델을 썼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특이하게 베티나르디 잼이라고 있거든요. 그 모델을 베이스로 한 건데 toe 쪽이 약간 이렇게 들려있고 뒤쪽에 범퍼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서 약간 여기랑 범퍼 모양이 약간 다르게 생기긴 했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일자 형태를 하고 있는 잼 형태인데 그 모델을 베이스로 해서 스테인리스 스틸에다가 페이스는 honeycomb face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넥은 일 번 모델과 똑같이 plumber neck을 채용을 했습니다. <laughs> 지금 엄마가 애들 혼내고 있어가지고. 시그니처 삼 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L자 퍼터, 미켈슨이 쓰는 퍼터 있죠? 그렇게 L자 모델이고, 구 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베티나르디 좀 독특한 형태긴 한데 하프문 형태로 되어 있고, 시그니처 이십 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스타 이십팔 번 모델처럼 약간 와이드한 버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 정도의 특징을 갖고 있는 시그니처 모델인데, 네, 이렇게 시그니처 라인은 약간 베티나르디를 대표하는 고급 라인이었다. 지금은 생산을 안 하고 있어서 지금은 구하기가 좀 이제 매물도 별로 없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런 제가 갖고 있는 시그니처 모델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 특히 이 시그니처 세븐 모델이랑 시그니처 팔 모델, 이 두 모델이 인기가 참 많은데, 이 모델은 제가 제 지인한테 <laughs> 하기로 해서 넘겨줘야 될 것 같고, 또 제가 다른 모델들을 구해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골린튜브의 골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